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재 한국 시간 삼월 삼일 저녁 일곱 시입니다. 우크라이나 현지에는 삼월 삼일 낮 열두 시가 되겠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는 영상 일 도의 날씨를 보이고 있고 구름이 좀 껴 있다고 합니다. 비엠엔티는 새벽 공육 시 삼십육 분, 이이엔티는 오후 다섯 시 사십삼 분이라고 합니다. 비엠엔티하고 이이엔티가 왜 중요한지는, 아, 여러분들도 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전황은 포격전이 계속되고 있다고 하는데 주요 민간시설, 즉 방송시설, 수송 노드, 그 다음에 정부 기관을 향해서, 어, 사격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암만 해도, 어, 이런 와중에 민간인 피해도 상당히 있다고 보도가 되고 있고요. 기관에 대해서는 사이버 공격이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지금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의하면 주로 야간에 로켓과 미사일을 쏜다고 하는데 왜 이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또 하나 재밌는 것은 이거는 뭐 우크라이나 정부 주장입니다만 이스칸다르가 날라오는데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다, 이런 어, 내용이 있네요. 그 다음에 엊그저께부터 그 왜 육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어, 러시아 군 수송단이 뭐 키이우 방향으로 그 오고 있다고 하는 그런 보도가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집결지 행동을 하려면 이제 차량들이 와가지고 일정 지역별로 이렇게 모여서 거기서 뭐 하역도 하고 또 재분배도 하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도로에 계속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왜 그런지, 어, 상당히 그 의아한 그런 상황이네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 정부에서, 어, 여러 가지 발표를 했습니다. 어, 첫째는 러시아가 일월 십팔일 날 공격 계획을 승인을 해서 그 뒤에, 에, 공격을 실시했다. 이 최초 계획에는 십오 일 만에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그 점령하는 것으로 이렇게 돼 있었다. 이런 발표를 하고 있고요. 우크라이나 정부에서는 러시아군을 구천 명을 사살했다. 이렇게 보도를 하는데 이거는 조금, 어, 과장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크라이나 정부의, 우크라이나 정부에서는 세 가지를 지금 이제 요구하고 있는데, 첫째는, 어, 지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탄약, 의료, 그 다음에, 어, 무기를, 어, 보내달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고, 두 번째는 그 러시아의 경제를 하여튼 계속적으로 공격해서 파괴해달라. 그 다음에 푸틴을 세계 무대에서 퇴출시켜달라. 이 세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우크라이나 정부가 지금 어떤 식으로 하고 있냐면, 어, 정부, 범정부 차원의 어떤 그런 그 주요 내용을 전 세계에 지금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네 입장을, 어, 잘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일종의 여론전인데 상당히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어, 우크라이나 내에서 굉장히 그 러시아 입장에서는 딜레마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로 봐서는 대도시로 진입하는 것보다는 포위를 해서 일종의 공성작전 같은 걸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려면 시내에다가 지속적으로 포격을 해야 되는데, 포격을 하자니 여론이 나빠지고, 그렇다고 마냥 뭐 일 년을 갖다가 그렇게 포위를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안 되고 해서 굉장히 곤란할 것 같고요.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뭐 지금 결의가 대단합니다. 철공소 같은 데서는 도로 장애물을 갖다가 지금 만들고 있고, 민간인들은 잘 아시다시피 그 몰로토프 칵테일이라고 화염병을 지금 계속 만들고 있고, 그래서 그야말로 맨주먹으로 적을 상대하겠다는 그런 의지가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미국이나 나토 또 이유에서 각종 구호물자를 비롯해서 무기를 계속 그 지원해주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또 미국 내에서도 우크라이나 상공에 비행 금지 구역을 설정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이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비행 금지 구역을 설정하면 이거는 잘못하면은 그 나토 항공기하고 또 러시아 항공기가 공중전을 할 가능성이 높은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구호물자, 무기 이런 것들을 이제 지원하다 보면 암만 해도 뭐 나토 수송기나 나토 열차가 러시아의 군사적인 목표물이 될 수가 있죠. 그러면 하여튼 이런 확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거, 어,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한편 그 난민은 한 백만 명이 육박했다고 그러는데, 남자들은, 어, 오히려 우크라이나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고, 주로 여자들과 어린아이들이 난민으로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일부 가정에서는 어, 자식들만 남의 손에 이렇게 보낸 경우가 있어서 인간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참 불쌍한 이런 상황이 되고, 남의 손에 이끌려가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길을 잃어서 또 그 보호자의 손을 놓쳐서, 어, 미아가 되는 이런 사태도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현재는 그 소강 상태인데 이럴 때가 군인으로서는 가장 지겨운 때입니다. 빨리 싸워서 죽든가 말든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때야말로 굉장히 어려운 시기인데, 비겁한 평화보다는 당당한 평화를 위한 평소의 준비가 중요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